네, 오늘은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치악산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 원주에 있는 치악산은 소나무가 많은 것으로 유명한 다소 험한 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의 치악산의 사계절의 변화를 보시면서 생생한 모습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악산에서 내려다본 원주시의 모습도 보이고요. 울창한 나무와 숲풀들의 조화를 보고 계십니다. 이러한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는 강원도 원주시는 정말 전원 도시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도 현대 생활의 바쁜 일정으로 여유가 없는 시간을 보내고 계신 여러분에게 이같이 치악산의 여유로움과 아름다움을 전해드리면서 여러분의 피로감과 누적된 스트레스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직접 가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럴 수 없는 입장이라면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시면서 안구 정화와 함께 지친 심신을 달래준다면 현대생활에 있어서의 마음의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CEO PM에서는 전국 각지의 아름다운 장소를 찾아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치악산에서 숨겨진 구석구석을 찾아보면서 치악산만의 매력을 찾아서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